주옵소서. 하나님 행복하실까요? 이 세상 바라보고 이 죄된 인간들 때문에 속상해 하실까요? 어떠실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하나님 원형과 형상 지음받은 이 인간들이 이 세상 살아가는 그 모습 바라보면 되게 많이 속상하실 텐데, 그래서 하나님 늘 속상해하고 계실까요? 아니면 행복해 하실까요?
좋은 것만 보시고 행복해.
만약 지금 야구 경기에서요, 지금 구 회 말이에요. 구 회 말인데 한 그 오 대 이 정도로 삼 점 차로 지금 지고 있어요. 구 회 말인데 그 마지막 끝을 모르면은 굉장히 마음 졸이겠죠. 그런데 만약에 만루 홈런을 쳐서 만루 홈런 사 점이 나거든요. 이겼다라는 걸 알고선 그 장면을 보고 있으면 어떻게 했어요? 지금 마지막 그 만루가 돼서 저 일, 일 루, 이 루, 삼 루에 다 주자가 있어요. 그리고 타자가 나와서 배트를 들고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이제 녹화된 거기 때문에 그 결과를 알고선 지금 보고 있다 그러면은 그 마지막 그 장면이 어떻게 했어요? 신나죠, 사실. 전혀 마음 졸이지 않고. 하나님은요, 지금 오늘 백십오 편 삼 편 말씀대로 자기가 원하시는 것대로 전부 다 행하셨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이 그런 죄된 모습 보고 그것 때문에 속상해서 불행해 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마지막 결말을 알고 계시고 자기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결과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행복해 하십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행복해 하십니다. 지난주에 오는 세상을 이긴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세상과 우리와의 관계는 어떻다고요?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 제가 가끔 이렇게 영어를 자꾸 이렇게 앞에 비춰서 죄송한데요. 저는 얘기했다. 그 첫 문장이요. 좀 그 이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의 첫 문장에 Since you died with Christ to the basic principles of this world. 이 말씀 때문에 저 마음은 이 세상과 이길 수 있는 어떤 그 기초가 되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예요? 우리말 성경에는 세상의 초등학문에 대해서 죽었다고 그랬는데 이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면 basic principle이라는 가장 기본 원리, 세상 살아가는 삶의 가장 베이직, 가장 기본되는 그 원리와 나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게 세상 삶의 법칙과 우리는 전혀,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죽어버렸으니까. 이게 세상 삶의 원리에서 나는 죽어버렸으니까 세상 삶에 넌 이렇게 살아가야 돼 라고 말하면 그건 나하고 상관없잖아요. 우리는 뭐예요? 오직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해 주신 대로만 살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해도 그건 나하고 상관이 없거든요. 그렇게 살다가 보면은 빼앗아가면 뺏기는 거예요. 잡아가면 끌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결말은 뭐예요? 우리는 이기고 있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세상과는 그런 원리로 살아가는데 오늘 우리는 뭐라 합니까? 하나님은 행복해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 고린도후서 후서 육 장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고 지나가십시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든지 관계가 없다는 얘기예요. 오늘 정말 이 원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완전히 뿌리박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은 행복인데 행복의 그 근거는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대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같이 읽어보십시다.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자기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걸 행하셨다고 해서 하나님이 인간을, 자기 하나님 모양과 같이 지음받은 인간을 강압적으로 끌고 가지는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 인간들의 자유의지는 절적으로 존중해 주지만은 그 인간의 자유의지를 존중해 주어서 그들이 반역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그 행복에 어떤 차질을 가지고 절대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에 대해 하나님의 그 주권을 가지고 다스려 나가시는, 절대로 방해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조금 가끔 문제가, 전 이 말씀을 오늘 이렇게 말씀을 설교하기 위해서 깊이 좀 더 하기 전까지는 상당한 그 갈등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권적으로 다스리시는데 이 세상에 악이 관영해 있거든요. 이 관영한 악을 보고 하나님이 행복해 하신다. 이 앞뒤가 잘 안 맞아요. 근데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까지 하면서도 하나님은 행복해 하신다는 얘기예요. 왜요? 결말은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를 부활시켜서 이 세상의 모든 그 죄와 사탄의 모든 계기를 완전히 박살내버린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이 행복해 하신다는 걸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이 자녀들을 있어요. 우리 부모님들이 행복해하는 서로 부모님을 바라보고 자라가는 자녀들 어떡할, 어떡할까요? 뭔가 나는 이런 것도 부족하고 저런 것도 부족한데 어, 엄마 아빠는 맨날 기기다 그러고 행, 맨날 행복해하고 자기 짜증내겠어요? 그런 자녀 없습니다. 부모가 행복한 부모 밑에 자란 자녀들은 그들도 행복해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행복해 하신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당연히 행복해야 돼요. 그거 마음속에 우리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행복하시다면 우리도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대 먼저 하나님의 오늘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다스려 나갈 때 궁극적인 목표는 뭔지 압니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내셔서 우리를 정말 기쁘고 행복하게 살게 하는 게 하나님 목표일까요?
하나님의 최종적인 목표, 하나님의 가장 중점을 가지고 계신 것, 그거는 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뭐 복되게 살고 머리도 꼬리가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그게 하나님의 목표 아니에요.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는요, 하나님 당신 자신의 영광이에요. 하나님 당신 자신의 영광을 이 모든 피조 세계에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표예요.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지으신 그것도 하나님 자기 그 영광을 이 모든 우주 만물 모든 피조물에 그래서 나타내기 위해서 세상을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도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이룰 것이라. 하나님께서는요, 언제나 하나님 당신 자신이 최고예요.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좋은 거 없어요. 하나님보다 더 완벽한 거 없어요. 그런 완벽하고 완전하신 그 하나님이 당신 자신을 드러내서 너는 나를 바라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 지향해야 될 목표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뭔가 지역, 원하는 것들은 전부 지역적인 거거든요. 그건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도 그거 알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면은 정말 이 세상 완전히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그 하나님. 그러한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 구하는 게 뭐예요? 지금 이제 내가 곤경에 빠져있는 여기서 구원받는 거, 내 몸이 병들어있는 거, 그거 낫는 거, 그거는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악이 관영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거기에 개의치 않아요. 왜냐? 하나님 당연히 하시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아까 예를 들어 야구의 게임에서 오 대 이로 정말 마지막까지 지고 있는 그 사이도 마지막 한 방으로 그것을 뒤집어 부수는 그런 능력이 하나님 당신에게는 있기 때문에 그것 가지고 염려하거나 근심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 살아가면서요, 정말 내가 살아가는 이 삶에서 하나님 당신 자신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것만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남한테 아무리 손가락질 받고 정말 핍박받고 우리가 죽을 지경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내 그러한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진다면 그걸로는 족한 거예요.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그러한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어질 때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렇게 내팽개쳐버리지 않고 죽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부활시키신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의, 우리의 삶의 목표가, 우리의 삶의 목표가 하나님의 그 궁극적인 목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삶의 목표가 진실로 하나님의 영광만을 목표로 살아간다면 나머지는 아무 문제될 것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게 이 말씀을, 이것을 깨닫게 하시고서는 제가 이 말씀을 증거하는 걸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 우리가 어떻게 표현, 어떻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될 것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는 거라는 거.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삶의 목표가 정말 내가 어떠한 환경 가운데 어떠한 처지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는 것에 우리의 삶의 목표를 둔다면 하나님은 이 우리 성경 육십육 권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요, 오늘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실 제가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 주시게 된 동기가 딴 거 아니에요. 조그마한 내 자신이 하나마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욕심 같은 그런 바람이 있어서, 아, 그 바람을 이루려면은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인 대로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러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그래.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은, 하나님을 기뻐하면은 내 마음의 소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구나. 그래. 나 그렇게 살아야지. 그렇게 마음을 작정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한쪽 마음에서 뭐라고 하냐. 야, 너 또 그렇게 잔머리 굴리냐? 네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그런 잔머리 굴릴 거야? 그래서 그래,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지 아니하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내 삶의 목표가 되어져야 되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내 그 마음 하나님께서 보시고서는 내가 나를 기쁘게 한다고 해서 내가 행복해하고, 내가 나를 속상해 걱정거리 준다고 해서 내가 불행해하지는 않는 거다 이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내 하나님께서 목표라는 것은 이 세상에 이 모든 우주 만물 피조 세계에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것이 내 궁극의 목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도요, 인간을 창조하신 것도 오직 저 모든 피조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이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뭐가 부족해서 우리들은 예수 믿으라 그러지 않거든요. 하나님 뭐가 부족해서 너, 내가 너가 필요하다가 아니에요. 하나님 이 우주 만물 전부 다 하나도 없어져도 하나님 절대로 부족한 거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당신 자신의 영광을 선포하기 위해서 인간, 피조, 우주 만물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아, 저들 통해 내가 내 영광을, 저들이 내 영광을 봐주겠구나. 저들이 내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그래서 따먹었다고 해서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 불행이냐 전혀 그렇지 않고, 너희들 그래 봐야 내가 내 영광을 나타내는데 그것이 하나도 지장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차근차근하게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역사를 펼쳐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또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하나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내신 거예요. 진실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두사 선포하는 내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온전히 드려질 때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서 비록 우리는 정말 얘기해 우리 전부 노인네들만 모였어요. 응? 전부 뭐 저기 젊은 애들 할 때 어르신들이 그러죠. 우리 우리가 우리가 볼 때 우리 노인들만 모였어요. 한 사람도 지금 젊은 사람 없는 거예요. 현재 우리들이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당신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기 시작하면은 세상이 감당 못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세상 기준에서 바라볼 때는 가끔 가끔 참 한심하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 주시면서 우리, 우리끼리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고 하나님께 송구스럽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근데 뭐예요? 하나님 내가 그렇게 무능한 거 모르고 날 부르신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 내가 어떤 인간이 나보다 더 잘 알고 계시면서 나를 불러내서 지금까지 사실은 뭐예요? 하나님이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 나 먹여 살렸거든요. 왜요? 나같이 무능한 사람도 나같이 어리석은 사람도 하나님 당신 사용하시면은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선포할 수 있는, 당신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하나의 도구가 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런 꿈을 꾸게 하시고 지금도 전 젊은 사람들 못지않게 여러 가지 많은 제약을 받고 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서 어떻게 하실 거라는 그런 꿈은 버려지질 않거든. 우리 모두가요. 정말 우리 삶의 목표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궁극적인 목표, 하나님 당신 자신의 영광이 선포되어지는 것. 절대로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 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일 절 그 하반절에 보면은 내 이름을 욕되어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큰 일을 했답시고 막 올라가다가 나락으로 떨어지는 꼴 많이 봅니다. 왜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해서 그렇게 큰 일을 이루으셨는데 한참 가다가 자기가 잘해서 하는 줄 알고선 우쭐대다가 나락으로 떨어져요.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 당신 자신의 영광을 어느 누구에게도 하나님의 그 영광을 차지하려고 할 때는 언제나 그 사람 파멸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할 수 있는, 정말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우리 되어지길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행복해, 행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행복하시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당연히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영광이 드러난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목표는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그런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어질 때 우리는 참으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저희들을 택하시사 하나님의 자녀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에게 알게 해주셔서 진실로 우리의 삶의 목표가 어떻게 되는지 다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과 수과 방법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자들이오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용해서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당신의 도구는 될 수가 있게 사오니 진실로 우리의 모든 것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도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어떻게 위대하신가를 이 세상에 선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통성으로.